네, 안녕하세요. 짐맨의 최관장입니다. 오늘은 제일 기본적인 운동 중에 하나인 뒤태 운동 중에 꽃, 아니면 제일 기본이지만 잘 안 하게 되는 이 백 익스텐션이라는 동작을, 이 로망체어에서 하는 백익스텐션이라는 운동을 해볼 거예요. 그래서 이 백익스텐션 동작은 말 그대로 백익스텐션, 뒤로 펴다 이런 동작인데, 이 뒤에 라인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줘요. 그래서 종아리부터 해서 등 라인까지 다 만들 수 있는, 고루고루 만들 수 있는 운동인데, 오늘은 이 두 가지 포커스를 잡고 좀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는 이 허리, 척추 기립근, 이 허리에 자극을 줄 수 있는 남성분들이 허리 라인, 허리에 크리스마스트리를 만든다고 하죠. 그 허리 라인을 만드는 이 척추 기립근 운동, 그리고 두 번째 포커스는 여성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허벅지 뒤쪽과 힙에 자극을 줄 수 있는 백익스텐션 운동, 이 두 가지를 오늘 잡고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이 척추 기립근 운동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. 자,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. 자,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이 척추 기립근의 이 허리, 척추 기립근 근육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이 백익스텐션 동작은 처음에 이 로망체어의 위치가 내 골반의 위치와 동일한 게 제일 좋아요. 그래서 발 뒤꿈치는 확실히 다 붙여주시고 뒤에 고정대에 그 상태에서 이 골반보다 살짝 아래여도 상관은 없는데 위보다는 아래가 차라리 나아요. 그리고 이 골반에 제일 가깝게 위치하게 잡아주시면 되고, 그 상태에서 괄약근을 꽉 힘 준 상태로 배꼽도 꽉 안으로 집어넣어주고 괄약근 조여주고, 이 상태에서 내려갈 때 허리를 꺾은 상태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중립된 상태를 만들어 준 상태로 그대로 호흡을 마시면서 내려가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살짝 허리가 꺾여도 괄약근과 이 척추기립근, 이 배꼽을 지어하는 척추기립근의 긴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허리에 부담이 많이는 안 가지고, 그 상태에서 허리가 살짝 이완이 됐으면 그 상태로 괄약근 계속 조인 상태로 유지하고 허리를 다시 수축시킨 상태로 당겨주시면 돼요. 근데 너무 과하게 반동을 쳐서 얘가 이렇게 떼지면 안 되고, 이 골반은 계속 붙어있는 상태에서 괄약근 조인 상태로 배꼽 집어넣은 상태로 내가 수축할 수 있는 만큼만 잡아주면 되고, 그 상태로 다시 상체를 앞으로 기울여 주시고 괄약근 계속 긴장한 상태에서 다시 세워서 후 호흡 뱉어주시면 돼요. 다시 허리가 괄약근 조인 상태로 내려가지고 그대로 허리로 당겨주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돼요. 되게 간단하죠? 그래서 허리가 꼭 펴져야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, 무게가 처음에 이 백 익스텐션은 무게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허리가 어느 정도 이완이 돼도 상관없어요. 근데 데드리프트 할 때 이것처럼 허리를 구부리면 부담이 많이 가니까 최대한 수평을 유지해서 해주는 거고, 이 백 익스텐션은 무게가 들어가지 않으니까 일단 최대한 이완을 할 수 있는 만큼. 근데 허리 디스크가 있는 분들은 많이 안 구부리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허리에 긴장을 많이 주실 수가 있고, 두 번째 이제 힙, 여성분들이 집중하셔야 돼요. 그래서 뒤쪽 라인에 자극을 줄 수 있는 동작이고, 이 로망체어의 위치 자체가 내 이 골반보다 아래, 주머니, 여성분들 주머니보다 아래. 예. 그래서 미디, 바지 미디라고 하죠. 미디 부분의 라인에 맞춰서 대주시면 되고, 어때요? 보시면 위치가 미디 쪽에 닿아져 있죠. 이 상태에서 허리는 수평, 구부러지는 게 없어요. 그 상태로 배꼽은 똑같이 집어넣고 괄약근 조여준 상태로 뒤꿈치가 지면, 이 로망체어에 꼭 지면에 닿아져 있어야 돼요. 뒤꿈치가 중심이 되게 꼭 눌러주고 계시고, 그 상태로 골반이 회전되게, 천장을 보게, 골반이 천장을 본다. 시선은 계속 정면 주시, 척추를 허리를 꺾지 마시고 그냥 수직만 맞춰주시고, 마지막에 오리궁둥이를 더 만들면서 무릎이 살짝 구부러져요. 근데 뒤꿈치가 이때 떨어지지 않게. 올라갈 때는 뒤꿈치를 세게 푸시 눌러 지면에 밀어준 상태로 골반을, 엉덩이를 말아서 힙. 이때 허리 운동, 허리 척추 기립근 때 백 익스텐션처럼 과하게 안 꺾어도 돼요. 엉덩이만 조였으면 되고, 다시 오리궁둥이, 마지막에 무릎 살짝 구부러지면서 뒤꿈치 눌러주고 그대로 다시 엉덩이로 당겨서 후. 다시 오리궁둥이, 뒤꿈치 살짝 눌러서 무릎 구부러지고 더 오리궁둥이 만들어주고, 그 상태로 지면을 꾹 누르면서 후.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이 뒷다리 쪽과 허벅지 뒤 그리고 힙 이 두 쪽에 허리보다 아래쪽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질 거예요. 그래서 두 가지 다 해보시면 아, 이런 느낌이 다른 느낌이 있구나 이렇게 느끼실 거고, 저 같은 경우에는 등 운동할 때 첫 번째 포커스 이 척추기립근 허리 쪽에 중심을 주는 운동을 추가를 해주고요. 하체 운동할 때 두 번째 포커스 잡았던 힙, 허벅지 뒤쪽을 타겟을 잡고 하는 백익스텐션을 추가로 집어넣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똑같은 백 익스텐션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이렇게 자극이 다르다는 거를 보여드리는 영상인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오늘은 이렇게 한 가지 운동 안에 두 가지 스킬을 보여드렸고요. 상황에 맞춰서 변형을 시킬 수 있는 거니까 두 가지 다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. 주변 분들한테 좋은 운동 영상 짐맨 많이 추천하고 홍보해 주시면 더 감사하고 하겠고요. 다음번에도 더 재밌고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